아까 블랙요원 <clears throat> 질의가 몇 번 있었는데요. 민간인 블랙요원도 있죠.
의원님, 제가 그런 내용에 대해서 이렇게 해서 자세히 뭐 말씀 못 드리는 건 좀 이해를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 이제 자세한 얘기를 제가 답을 드리려고 하는 건 아니고요. 이번 사태 관련해서 민간인 블랙요원한테 나간 무기 다 회수됐는지를 묻는 겁니다.
예, 제가 그 사실을 뭐 거기까지 접근을 안 했는데 확인할 때 거기까지 확인을 하겠습니다.
그거 확인해 주셔야 됩니다. 지금 굉장히 불안해요. 민간인 블랙요원들이 가지고 있는 무기로 무슨 사고를 칠지 걱정되지 않습니까? 차관님, 그거 반드시 확인해 주셔야 다 회수하셔야 돼요.
예, 지금 제가 확인하라고 지시를 했는데 그 확인하는 목록에 그것까지 포함해서 확인하도록 다시 추가해서 지시하겠습니다.
그래서 법사위원장에도 보고를 해주세요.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공수처장님,
네.
아까 저는 수사를 오래 한 사람인데 공수처장님은 윤석열 내란 수괴하고 관계에서 수사기관의 장이고 저쪽은 피의자예요. 공식적인 이름이 피의자 윤석열이에요. 제 출석요구서에 윤석열 대통령님 이렇게 보냈습니까? 대답을 해보세요.
아닙니다. 예.
피의자 윤석열을 보냈죠.
네.
그런데 왜 이 자리에서는 대통령께서 소중한 시간 꼭 내주시기 바란다. 왜 이런 말을 하죠? 법 앞에 평등이잖아요.
네, 맞습니다. 예.
법 앞에 평등인데 왜 일반 시민들한테는 피의자 아무개라고 하고 윤석열 대통령, 내란 수괴한테는 윤석열 대통령께서 소중한 시간 꼭 내주시기 바랍니다. 예우를 갖추겠다.
네, 의원님 그 지적 너무 제가 겸허하게 받아들입니다. 저희 공수처에서는 적법 절차를 준수하겠다는 취지로 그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그게 적법 절차 준수하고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예, 크게 오해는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출석 요구서를 보내셨죠?
네.
형사소송법에 출석 요구를 하도록 돼 있는데 출석 요구가 꼭 서면으로 하도록 돼 있습니까?
지금 저희들 인편으로도 했고 또 서면으로도 했습니다. 예, 네.
그렇죠. 전화하셨어요?
전화로는 하지 않았습니다.
전화하세요.
네.
피의자 윤석열에게 주임검사가 전화하란 말이에요. 모든 검사들이 전화로 해가지고 언제 나오라고 해요. 왜 전화 안 하는 거예요?
저희들 뭐 여러 가지 방법으로 최선을 다해서 소환 요구를 했습니다.
그 여러 가지 방법 중에 제일 중요한 게 전화예요. 왜 전화를 안 하세요?
의원님 그 부분도 더 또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문자 보내셨어요? 문자?
여러 가지 방법 다 지금 했습니다. 예.
전화도 하시고 문자도 보내시고 카카오톡도 보내시고 텔레로 보내시고 이메일도 보내시고 우편으로 보내시고 다 하세요.
네, 잘 알겠습니다. 예.
그래 두 번째 지금 소환하셨잖아요.
네.
내일이 두 번째 불출석하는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제가 아는 법률 지식으로는 출석 요구의 방법이 정해진 게 없어요. 뭐라도 하나 통하면 출석 요구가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두 번 소환 불응했으면 체포영장을 할 요건이 갖춰진 겁니다.
네.
여기서 당장 대답을 안 하시더라도 내일 안 나오면 즉시 체포영장 청구하세요.
의원님 말씀 잘 알겠습니다. 예.
변호인이 없어도 출석해서 나 변호인이 없어서 진술하지 않겠다. 이건 피의자의 권리지만 출석은 응해야 돼요. 아셨습니까? 공수처가 수사 경험이 없어가지고 정말 걱정이 돼요. 제발 좀 잘해주세요.
의원님의 그 수사 경력, 경륜에 묻어나는 그런 말씀 잘 새겨 듣겠습니다. 예.
헌재 사무처장님, 처장님.
예.
제가 그 김철수 교수님의 헌법과 정치 책을 다시 봤는데요. 헌법 89조의 심의사항의 심의를 결한 대통령의 권한행사는 무효라고 보아야 할 것이다. 616쪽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국무회의 심의를 하도록 되어 있는 헌법에 규정된 사항, 계엄과 계엄 해제를 국무회의 심의를 안 했으면 김철수 교수님 교과서에는 무효라고 되어 있어요. 맞죠?
교과서에 그렇게 나와 있다면은 예.
그러니까 이거 불법을 넘어서 무효예요. 무효. 부서가 없는 경우에 대통령의 국법상의 행위의 효력은 어떠한가? 부서가 없는 대통령의 국법상의 행위는 대통령의 국법상 행위로서 구비요건을 다하지 않아 무효라고 해야 할 것이다. 그래야만 견제작용이 가능할 것이다. 그 교과서 628쪽입니다. 지금 총리, 국무위원들 다 하시는 말씀이 부서하지 않았대요. 그리고 그 장소가 국무회의 그 회의장이 아니라는 겁니다. 간담회 장소에서 개별 장관들의 의견을 물어봤다는 거예요. 그러면 국무회의가 없었고 부서도 없었습니다. 부서가 없는 경우 무효다. 이 김철수 교수님의 견해에 맞지 않습니까?
그 견해에 대해서는 책에 그렇게 쓰여 있다고 저도 알고 있습니다.
법무부 차관님,
네.
그 북한의 주장이 언론에 보도된 바에 따르면 우리 측이 10월 3일, 9일, 10일 무인기를 평양 중구역에 침투시켜서 선동비를 살포했다. 이 의도는 이제 지금 이번 내란 사태 통해서 나온 보도를 종합해 보면 이 의도는 북의 도발을 유발하기 위해서 그랬다는 거예요. 노상원 수첩에도 그게 나와요. 그러면 이게 일반 이적죄거든요. 일반 이적죄는 대한민국의 군사상 이익을 해하는 게 일반 이적이에요. 적으로부터 남한을 공격하게 하면 우리의 군사상 이익을 해하는 게 명백하잖아요. 일반 이적죄가 맞겠죠.
네, 그 부분 한번 구성요건 해당 여부를 적극적으로 살펴볼 필요는 있다고 보입니다.
그 다음에 예전에 한기호 의원이 우크라이나 협조가 된다면 북한군의 미사일을 타격해 그 피해를 심리전으로 써먹었으면 좋겠다. 신원식 안보실장이 잘 챙기겠다 이랬단 말이에요. 이거 외환 유치죄 구성요건에 맞아요. 그러면 지금 이게 이제 돌이켜보니까 이거 계속해서 전시사변을 만들려고 길을 썼던 거예요. 법무부가 확실히 이거 수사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네, 위원님께서 말씀하신 부분은 법리적인 부분이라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박준태 의원님 질의하세요.